네, 오늘 저는 이천이십오 년 한국피부비만성형학회 추계학술대회 행사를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코엑스 C룸에서 비만, 기능의학, 줄기세포 등에 대해서 어, 진행이 되는 세션에 제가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. 오늘 줄기세포를 이용한 항노화 치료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강의를 진행하였습니다. 지금 제 강의를 진행하는 것 플러스 한국피부비만성형학회 임원진이기 때문에 이제 오후 세션의 사회 전체적인 이제 강의의 요약, 이런 이제 강의 등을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. 사실 며칠 못 잤습니다. <laughs> 며칠 못 자고 이제 강의록도 준비를 하고 이제 여러 가지 동선이나 이런 것도 생각을 하고 정신없이 지냈는데, 이게 사실 그래요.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어디서 언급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개원을 하고 원장으로 살아가는데 그냥 그 자리에 안주해 버리기에는 어, 모든 의료 파트가 다 그렇겠지만 이제 피부, 비만, 미용 이쪽 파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많은 것들이 나오고 또 진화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자리에 앉아서 그냥 원장실 안에 갇혀가지고 시술만 하기에는 그건 제가 환자분들께 의사로서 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연구하고 강의하고 또 이런 여러 가지 학술 대회에 참여하고 있습니다. 그거가 뭐 힘들거나 하지 않고요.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즐겁게 생활하고 있습니다.